문화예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회의장 정세균입니다. 먼저 제33차 한국예총 전국대표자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일찍이 백범 김구 선생님께서는 조국의 독립과 높은 문화의 힘을 가진 나라를 간절히 원한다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한국예총의 전국 대표자 한 분 한 분은 백범 선생께서 강조하신 문화 강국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는 주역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표 민간예술단체인 한국예총의 발전과 민간 예술문화 진흥을 통해 높은 문화의 힘을 가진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국회에서도 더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예총 회원 여러분, 전국에 130만 명이나 계시는 예총 산하 회원 여러분, 그동안에 잘 계셨습니까? 저는 새누리당 당대표 이정현입니다. 우리 순천 말할 것도 없고 제가 광주, 전남의 예총 관계자들과 늘 교류하면서 여러분들이 지역사회에서 얼마나 훌륭한 일을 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지역의 문화, 예술 발전에 얼마나 큰 역할을 하고 회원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계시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84년부터 시작을 했었었죠. 우리 전국 지도자 대회가 이제 33회를 맞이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정말 문화예술은 이제 우리 삶의 아주 중요한 한 부분입니다. 누구든지 아침에 눈을 떠서 잠자는 동안 문화예술을 가까이서 접하지 않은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문화예술이 이제 우리 생활의 일부가 됐고, 바로 이러한 부분들을 더욱 풍요롭게 하고 더욱 내실 있게 해주시는 분들이 바로 예총의 회원님들이시고 또 예총을 이끌고 계신 분들이라는 걸 잘 압니다. 박근혜 정부 들어서 우리나라 최초로, 정부의 최초로 정부 전체 예산의 2%를 문화예술의 관광부의 목표로 삼고 추진을 하고 있는데, 모든 정권들이 그 목표를 한번 해보려고 했지만 항상 0.96%, 0.98% 이러다가 김대중 정권 시절에 박지원 당시의 문광부 장관이 1.03% 한번 만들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서 사실 항상 1% 이하였었었는데, 박근혜 정부에서 아주 강한 추진력을 가지고 지금 문화예술 예산, 문화예술과 관련된 관광부 예산을 2%로 목표로 하고 2018년 되면 이 목표가 지금 달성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문화예술의 날을 정해서, 문화의 날을 정해서 대통령이 직접 참여하시고, 대통령이 외국 나갈 때마다 그 나라의 한류를 포함한 꼭 문화예술 그 관람 행사를, 방문 행사를 항상 가져왔기 때문에 이 정부 들어와서 상당하게 문화예술에 대한 정부 차원의 관심과 국민들의 관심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 아직도 문화예술인들은 배고픕니다. 더구나 지역의 문화예술인들은 더 힘듭니다. 전시회를 한번 하고 싶어도, 작은 콘서트라도 한번 하고 싶어도 비용이 만만치 않아서 못하고, 그 능력 발휘나 실력 발휘를 못하고 사장되고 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한국예총 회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영상으로나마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제가 여러분의 친구고 회원입니다. 저를 항상 그렇게 받아들여 주시고 여러분들의 문제에 대해서 늘 저랑 상의하십시다. 대표자들을 수시로 만나겠습니다. 전국 대표자 대회 회원 여러분, 또 참석하신 문화예술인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추미애입니다. 제33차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전국 대표자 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술과 문화는 사람이 사람답게 살기 위한 인간의 기본권입니다. 인간의 삶에 예술과 문화가 없다면 우리 사회는 빛 한 줌도 없는 암흑과도 같을 것입니다. 지금처럼 국민의 삶 속에서 예술과 문화가 살아 숨쉬게 하고 세상을 보다 더 아름답게 만들어준 바탕에는 한국예총 여러분의 땀과 노력이 있었습니다. 지난 50여 년간 예술, 문화, 복지를 실현하는 데 앞장서 주신 한국예총과 예술 문화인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문화와 예술은 존재만으로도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엄청난 가치입니다. 그럼에도 문화와 예술을 오직 경제적 관점에서만 바라보는 탁상 행정 때문에 문화예술인들의 삶은 여전히 팍팍합니다. 독립운동가이신 김구 선생님은 부요함도 강력한 힘보다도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풍성한 문화와 문화가 높은 나라는 더불어민주당이 세울 민생정부의 중요한 기치입니다.
숲을 만들기 위해서는 오늘 작은 나무에 물을 주고 키워야 합니다. 저와 더불어민주당도 우리 한국예총과 예술문화 발전을 위해 더 많은 관심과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대회가 예술문화인들의 관심 속에 문화의 향기가 넘쳐나는 축제의 장이 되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전국 대표자 대회 개최를 축하드리면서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당 비대위원장 박지원입니다. 오늘 제33차 한국예총 전국 대표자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해 맞이했습니다. 하철경 회장이 이끄는 한국예총은 우리 문화예술과 우리 국민의 힘을 접목시켜서 더욱 대한민국의 성장을 촉진시키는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문화부 장관을 재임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생활했던 것을 가장 소중한 기억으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예총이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 국민의당은 물론 국회에서 많은 지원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함께하지 못하고 이렇게 축사의 말씀을 전송하는 것 죄송하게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한국예총과 하철경 회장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축하합니다.